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오가닉코스메틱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삼 일 연속 무너지는 주가에 우리 주주님들 많이 불안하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삼의 법칙을 무시 못하거든요. 이 삼의 법칙이라는 게 양봉이든 음봉이든 세 개가 쌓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추세 전환이다 어, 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세 개의 음봉이 쌓이자마자 아씨, 이거 다시 하락 전환인가? 어떡하지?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을 텐데 지금 현재 아주 가파르게 다시 치솟고 있는 상황입니다. 분봉을 한번 살펴보면 알 수 있다시피 아침에 이제 장 열리자마자 우상향세 N자로 가져가고 지금 현재 고가에서 마구마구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떻게든 이 저점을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려는 힘이 남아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오전장부터 변동성이 굉장합니다. 과연 이 장대 양봉을 얼마나 어떻게 지킬 수 있을지 N자 슈팅, 요렇게 N자로 올라가는 반등 시나리오 한번 그려볼 수 있을지, 이제 백 원주 뚫자마자 무너져서 많이 아쉬우셨을 텐데 오늘 영상을 통해서 오가닉코스메틱 남은 구월 동안에 우리 주주님들 어떻게 이제 투자 매매 전략을 가져가면 좋을지, 당장 다음 달 시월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지 총정리 브리핑 드릴 거고요. 영상 끝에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챙겨두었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 받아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바로 어제 이제 투자 경고 예고를 받으면서 급락을 한번 맞았죠. 사실 우리 주주님들, 이건 우리 주주님들이 너무 겁먹으실 필요가 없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투자 경고 예고를 받고 거래 정지 가능성을 제기받으면요, 사실상 세력이 주가를 올리다가도 일부러 무너뜨리게 되어 있어. 왜 그런 거냐면 여러분, 세력 입장에서는요, 굳이 거래 정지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주가를 무리하게 끌어올리는 것보다야 차라리 개미 물량 털어낸다 생각하고 한번 눌림목 만들었다가 이 눌림목 구간 안에서 투자 경고 위험을 좀 지우고 이 차 슈팅 안전하게 가져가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확실하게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에요. 굳이 이제 거래소에서 야, 니네 여기서 주가 더 올리면은 이제 거래 정지 먹힌다 라고 경고를 했는데 굳이 굳이 욕심내서 주가를 올리다가 거래 정지를 먹을 이유는 없다는 거죠. 거래 정지를 먹어버리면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는 와중에 거래 정지를 먹어버리면요, 거래 정지 해제가 되고 나서 추가 상승 가능성을 가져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면 개미님들도 이제 알아요. 똑똑해가지고 아, 얘네가 지금 무리하게 주가를 끌어올리다가 거래 정지를 먹었네? 얘네 아직 욕심 있나 보다. 나 거래 재개 되고 나서도 절대 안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 사람이라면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세력 입장에서는 주가를 좀 좌지우지하고 어, 여러분보다 조금 더 큰 물량으로 차트를 움직이는 세력 입장에서는 굳이 욕심대로 주가를 올렸다가 거래 정지 먹을 바에야 한번 눌림목 구간 만들어서 차익 실현 구간을 벌리고 개미 물량도 털어내고 이 차 슈팅을 위해서 이 차 슈팅을 가져가는 게 낫다. 이 차 슈팅을 위해 한번 눌림목 구간을 조금 만들면서 손해 며칠 보는 게 낫다라고 보는 거예요. 지금 오가닉코스메틱 차트가 딱 그 모양입니다. N자 슈팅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특히나 전고점 부근에서 탈출 매물이 어느 정도 출회가 되고 있는 정말 좋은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 주주님들 목표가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부터가 본 게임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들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제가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오가닉코스메틱 같은 경우는 진짜 저한테 문자가 굉장히 많이 오는 종목 중 하나고요. 그만큼 제가 많은 분들께 자료를 공유해 드렸잖아요. 받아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이 매매 전략을 아냐 모르느냐는 여러분의 마음가짐을 달라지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훨씬 마음 편하실 거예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오가닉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제가 이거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